오늘 이 아침에 부를 찬송 사백십구 장, 사백십구 장을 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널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뉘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뉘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뉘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성경 말씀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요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심이요 레바논과 시리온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심이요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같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예로부터 천둥 번개가 치고 비가 쏟아붓거나 거대한 바람소리 또는 지진, 화산 폭발, 태풍이 불 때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인간도 자연의 역사 앞에 자그마해졌습니다. 의 위대한 역사 앞에 인간은 두려움에 몸을 떨었고 그 거대한 자연을 두려워하며 경배하였습니다. 물론 하호도 시골이긴 하지만 더 깊은 시골에 가면 큰 나무나 바위 앞에 제단이 놓여 있고 그곳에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고 제사를 지낸 이들을 볼 수 있습니다. 거대한 자연 속에 들어가 있으면 인간이 얼마나 작고 작으며 또 반대로 자연은 얼마나 큰지 그 역사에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이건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닙니다. 세계 어디를 가나 큰 나무 밑에나 빽빽한 숲 또는 높은 산꼭대기, 뭐 기형적인 자연의 모습 앞에 가면 영락없이 거기엔 제단이 있습니다. 불안하기에 그곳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뭔가 느껴지는 게 무섭기에 그 뭔가를 달래기 위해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실은 뭔지도 잘 모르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자연을 보고 그 거대한 자연의 현상을 보며 무엇을 느꼈는가 하면 여호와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입니다. 다윗은 거대한 자연의 역사를 통해 여호와의 소리를 들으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있습니다. 온 세상을 뒤집어 놓을 것 같은 자연의 현상들을 보고 또 그 소리를 들으며 하나님께서 찾아오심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그 행하심의 권능을 느끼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오늘 시편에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연의 역사 속에서 여호와의 소리를 듣는 귀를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늘 겸허한 자세로 귀를 기울이십시다. 다윗은 여호와의 소리를 듣는다고 합니다. 특별히 말세지말을 산다고 하는 우리들, 이 자연의 현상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그 역사의 때를 듣고 보고 느껴야 할 때입니다. 특별히 인간의 교만, 무질서함으로 인해서 파괴되어가는 자연, 기후위기 앞에서 우리를 향한 창조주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끊임없이 자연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가는 이 세대의 변화에 대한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무시무시한 자연의 현상들을 통해 우리가 가져야 될 또 다른 자세가 있습니다. 그것을 다윗은 맨 마지막 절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십일 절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할렐루야. 이러한 자연의 현상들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라고 믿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엄청난 힘으로 자기 백성들에게 그 힘을 나누어 준다는 사실.
그리고 이러한 자연의 현상이 우연 통제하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이기에 또 그 하나님께서 통제하시니 그러한 두려운 자연현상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평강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 왜요? 통제하시는 하나님, 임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평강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십니다. 그때 폭풍이 일어납니다. 제자들은 그 폭풍을 이겨나가기 위해 애를 쓰며 큰 두려움에 빠집니다. 그리고 결국 두 손을 들고 예수님을 찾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 뭐라고, 뭐하고 계셨습니까? 깊이 잠들고 계셨습니다. 어떻게 그런 상황 속에서 잠이 올까요? 잠에서 깨어난 주님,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찌 불안해하느냐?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우리 예수님께서 폭풍우 속에서도 평안히 잠들 수 있는 비결, 바로 이것입니다. 폭풍우조차 하나님께서 통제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믿음, 자기 백성에게 평강을 주신다는 믿음, 바로 그것 때문에 세상이 요동해도 우리 주님 평안히 잠들고 계셨던 겁니다. 세상이 뒤숭숭하죠. 미래를 예측하면 불안하기만 하죠. 나라가 안팎으로 흔들며 불안합니다. 그러나 이 믿음을 가지십시오. 온 세상이 뒤흔들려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요. 떨어지고 넘어져도 그것조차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심지어 망하는 일조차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요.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힘주시고 평안을 주신다라는 믿음, 이 믿음으로 모두가 불안해하고 걱정에 걱정을 해도 여러분, 우리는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늘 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할렐루야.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이 요동해도 경제가 어렵다 해도 흉흉한 소식이 들린다 해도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평강의 복을 주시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부른 찬송 사백십구 장처럼 오늘도 주 날개 아래 평안히 거하는, 평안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들을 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아멘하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소리에 흔들려 약해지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찾고 의지하는 자에게 평강을 주신다 하였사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평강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처해져 있는 상황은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주님을 찬양하며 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갑자기 주어진 이 추위 속에서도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 가운데 있는 이들을 이 아침에 주님 찾아가 만나주시고 만져주시고 오늘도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